오케이.
자, 안녕하세요. 택형티비의 택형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큰형입니다.
우리가 새롭게 선보일 컨텐츠가 있어요. 리얼 오 분이라고 정말 리얼로 오 분 동안 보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준비한 게 저희 신제품. 신제품이 될 거예요. 정말 빠르고 간편하고 더 하이브리드한 시대니까 일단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
자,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저희가 사 분 정도 전처리를 하고, 그 다음에 고압으로 해결하고, 그 다음에 신제품으로 간단하게 폼만 뿌리고 헹굼으로써 어떤 현상이 나타나요?
발수가 나오고 있습니다.
정말 간편해요.
예.
간편해요. 진짜 하이브리드 신제품입니다. 곧 있으면 나올 거예요. 자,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coming soon 기대해주세요.